자, 여기 라디에이터를 철거해 놓고 타일을 붙였는데요. 지금 만약에 라디에이터를 다시 설치할 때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게 뭐냐면, 지금 이 상태에서 저 부속을 끼고 설치하는 것보다 지금 여기 이렇게 틈이 있죠. 이렇게 주변으로 덧방 친 건데 이 주변으로 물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지금 보시면 커버를 껴도 여기 경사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경사가 져가지고 물이라는 게 청소하다 보면 타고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실링 처리를 꼭 하셔야 돼요. 실링 처리를 하셔야지 청소를 하더라도 이 왕 틈새로 물이 타고 들어가는 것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작업은 꼭 하셔야 돼요. 이런 게 바로 누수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작업을 하시고 마무리 짓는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그 배관 주변으로 실리콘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만 해도 일단 이 안으로 들어가는 물은 차단될 수 있다는 거, 이런 부분을 잘 명심하시고요. 그리고 설치를 하셔야지, 그냥 일반적으로 시공하시면은 결국에는 이 안으로 물이 들어가면 결국 누수예요. 왜? 벽에만 들어가는 것 같이 보이지요? 벽을 타고 집 바닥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. 그러면 뭐하러 공사를 해요? 그렇게는 결국엔 누구 한 사람 때문에, 신경을 안 쓰는 사람 때문에 하자가 나는 겁니다. 어떤 일이든 다 똑같아요. 조금이라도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하셔야지, 그런 부분들을 놓치면은 결국엔 나중에 더 큰 돈 들어가고 스트레스 받고 그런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작업을 하시면은 아마 하자율을 최대한 줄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이었습니다.
자, 여기 타일을 덧방을 쳤는데 지금 이 왕을 쓰면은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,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경우 만약에 예를 들면은 요렇게 간격이 좁아질 때 수도가 설치가 안 될 수 라디에이터가 설치가 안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그런 경우는 지금 일반 세면, 저기 조절 밸브 왕이 있습니다. 이런 거. 이 왕이 지금 보시면 두께 차이가 꽤 나요. 보이시죠? 요런 거를 잘 활용해서 작업을 하셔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굳이 꼭 기존에 있는 왕을 쓰면은 간격이 얼마 안 나오거나 각이 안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얼마 나오지 않으면 작업이 안 됩니다. 이런 경우는 또 이걸 자르기도 그렇고, 이런 경우는 요런 일반 수도 조절 밸브 왕을 쓰시면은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많이 여유가 생겨요. 그쵸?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보실게요. 요 원래 기존에 있는 거 쓰면은 요 정도 공간이 나오고 얘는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요런 왕을 잘 활용을 하시면 자, 이렇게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런 팁도 여러분들이 잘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라디에이터가 이렇게 연결이 다 됐습니다. 지금 기존에 있는 왕을 썼으면 아마 이거 제대로 들어가지 않고 찌그러져서 어거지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, 지금 이렇게 왕을 교체를 하면서 작업이 이렇게 여유 있게 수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. 이렇게 모든 작업은 어거지로 하면 절대 안 되고요. 자연스럽게 작업이 돼야 됩니다. 그리고 기존에 빼앗겼던 그 두께를 다시 이렇게 만들어 줘야지, 두께가 안 나오는 상황에서 억지로 하면은 결국 제대로 연결도 안 되는 거고요. 특히 이 PPC 파이프하고 이 부속 이 소켓을 연결을 할 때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요. 그래서 때려야 되는데, 이런 경우는 망치로 여기 때리면 여기 손상이 가기 때문에 나무 같은 재질을 이용해서 여기를 잡고 망치로 톡톡 쳐서 제대로 이 부속이 들어가게끔 해서 작업을 하셔야지, 부속이 덜 들어간 상태에서 조여주게 되면은 결국에는 누수가 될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고려해서 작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 이렇게 브라켓을 연결해서 고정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